파이널 모의고사 오 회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어느 야구장의 입장료는 한 사람당 만 오천 원이래요. 삼십 명 이상의 단체인 경우에는 입장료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줘요. 즉 입장료의 팔십 퍼센트만 받겠다 이런 얘기입니다. 이 야구장에 삼십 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을 할 때 일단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하냐라고 물어봤어요. 일단 유불리에 관한 문제는 리콜은 등호는 안 들어간다고 했어요. 그러면 일단 삼십 명의 입장권을 한번 생각합시다. 삼십 명의 단체 입장권. 자, 삼십 명 이상이면은 단체 입장권이 이십 퍼센트 할인해 주는 거니까 삼십 곱하기 얼마? 만 오천 원씩 곱하기 이십 퍼센트 할인해 주면 백분의 팔십이 되겠죠? 이십 퍼센트 할인해 준 가격. 단체 입장권이 요 금액이에요. 이 전체 토탈 삼십 명의 단체 입장권. 삼십 명이 들어갈 때 비용입니다. 자, 그러면 공 두 개를 빼주고 여기도 공 두 개를 빼주고 계산이 좀 복잡해지겠어요. 요 계산해주면 사, 오십오, 사천오백 곱하기 팔십이니까 하, 사십오 곱하기 팔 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다. 나중에 공 세 개 붙여주면 돼요. 오, 팔에 사십, 사, 팔에 삼십이, 삼십육, 삼천삼백육십에 공 세 개 붙여주면 된다고 했죠? 삼십육만 원이나 되네요. 삼십 명의 단체 입장권은 이십 퍼센트 할인해, 즉 팔십 퍼센트 가격만 받아도 삼십육만 원이에요. 자, 그러면 이제 요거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몇 명인지는 모르겠어요. 몇 명인지는 모르겠는데 X명의 입장권이라고 생각해 봅시다. X명의 입장권. X명의 입장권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그러면 그냥 만 오천 X가 되겠죠. 그쵸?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요것이, 요 금액이 요 금액보다 어때야 돼요? 자, 뭐라고 했어요? 삼십 명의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하냐? 즉, 이 금액이 작아야 돼요. 즉, 이 금액이 X명의 입장권보다 요 단체 할인권이 더 싸야 되는 겁니다. 즉, 삼천육, 아니, 삼십육만 원보다 어떻게 얘가 가격이 커야 돼요. 얘가 이렇게 커야 됩니다. 이럴 때 X명이 들어가는 이 만 오천 원짜리 사는 것보다 단체 입장권을 사서 들어가는 것이 차이 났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, 자, 공 세 개, 공 세 개. 그쵸? 자, 요거 삼으로 약분하면 삼, 오, 십오, 삼으로 약분하면 백이십. 그쵸? 자, 오로 약분되나요? 오로 약분하면 오, 이십, 오, 사, 이십. 즉, X가 얼마?
스물네 명. 그러니까 스물네 명을 초과할 때, 초과할 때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럼 이십사 불을 초과하려면 최소 스물다섯 명, 스물다섯 명부터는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하다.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유불리에 관한 문제는요, 이렇게 등호가 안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.